아, 이렇게 꽃을 찍을 때는 그 좋은 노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어요?
이제 우리도 이제
음악을?
음악이 흐르는 카페에서, 예? 우리도 카페를 차려야 되겠다.
그래서 얘 이름은 짠!
뭘까요? 이름을 지어주세요.
다 지어놓고 왜 그런 일을 해요? <laughs> 지을 수 있는 것처럼.
아, 오늘은 뿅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게 오늘은 너무 고마운 일이 발생해가지고 이거, 자, 이거, 자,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응? 이게 토란 맞나?
네.
아, 토란 말린 거. 이건 알죠? 이거는 호박꼬지는 알고.
호박꼬지. 호박꼬지.
얘는 취나물 비슷한 취나물 고추?
이게 소백산 산나물 채취하신 거를 직접 말리신 거래요.
예. 예. 얘는 얼핏 보면 한데 두 개가 다 달라. 어? 그럼 살짝 달라.
살짝 달라.
예. 얘는 또 다르고.
네.
어? 얘는 이파리가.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같은 사람은 온 상태의 실물을 보여줘도 모를 참인데,
그건 뭔지 아세요?
고추 말린 거, 어?
고추 부각.
고추 부각.
아, 고추 부각 만드신 거예요, 그것도.
이건 뭔지 아세요? 우리가 택배를 <laughs> 보내드렸더니 이거를 재활용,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 정도를 이제 포장해서 하는데 재활용하라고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까워서 못 먹을 것 같아.
신문지는 버리시고 또.
이거 소백산 이거 전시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향후에 우리 세월낚는 농부 카페 만들 텐데 여기다가 먹을 수 없어요. 이건 아까워서.
아니, 들기름에 볶아 먹으라고 연락 왔는데,
예. 아니요, 들기름 아까워서 못 볶아 먹어.
아, 네.
예. 자, 오늘은 자, 얘는 유난히 좀 큰데 피어 있어서 요거를 예.
얘를 보여주세요, 얘를. 네.
자, 요 정도.
쟤는 좀 너무 크고요.
예. 그래서 크기를 그 레드 스프리시 중에 제일 큰 거보다 더 큽니다.
얘 혼자만.
자, 얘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얘에 대한 스토리를 말씀드리면, 이렇게 이제 빨간색의 긴기아남은 시중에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중국 사람들이 너무나 좋아해서 수출을 하려고 이렇게 열심히 길러놨는데, 이제 중국어 수출할 수 없어가지고 저한테 좀 한번 팔아주십사 하고 연락을 와가지고 이렇게 오늘 올립니다. 그래서 이 오늘 올렸던 모든 물건은 엊그저께 올렸던 대명석곡을 재배하시는 이빈오네라고, 이빈오네도 우리 남자 사장님은 이씨고 우리 거기 사모님은 빈씨예요. 빈씨. 그래서 이씨하고 빈씨가 농장을 하신다 그래서 이빈온해예요. 근데 빈씨 성이 많지 않죠. 근데 거기서 이렇게 길러 주신 것들 워낙 농사를 잘 지시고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얘의 꽃 이름이 댄이라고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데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또 PD하고 한참 하다가 제가 이름을 발음이 좋은 붉은색이니까 오늘 지금 5시가 채 안 됐는데 밖에 막 눈이 오고 날씨가 추워지려고 내일 막 그렇습니다.
이게 이렇게 문이 안 닫혀 있으면 하우스 날라가요.
갑자기 돌풍이 부네. 그래서 제가 체리시라고 이름을 지었고, 이렇게 지었더니 우리 PD가 또 인터넷 검색해가지고,
아니, 체리씨 제가 지었잖아요.
그래도 이거 1차 해가지고, 그래서 또 체리밤이라고, 이거가, 또 의미가 있어서 얘 이름을 체리밤으로 명명을 했습니다. 오늘은 바로 명명식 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 즐거움을 한 폭의 그림으로 표시한 게 이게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잘 그렸나요? 이거 제가 그릴까요? 어? 제가 그렸으면은, 어? 그죠? 이게 체리잖아요, 가운데. 그죠? 이 밤이라는 게 영화도 있지만은 이렇게 폭죽놀이하는, 불꽃놀이하는 이게 폭죽을 하는 겁니다. 이게. 그죠? 불꽃놀이 하기도 하고, 진짜 밤송이처럼 이렇게 하기도 하고, 그죠?
아, 중요한 것도 있어. 그거, 한류 스타 그 노래가 있습니다.
이제 또 우리 그 K-팝의 유명한 또 그 체리 이 밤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체리밤 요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는데 아깝지만 지우겠습니다. 이거 그래도 일반인이 그린 게 아니고, 아유, 이게 미술을 전공한 사람이 그렸습니다. <laughs> 미술을 전공한 사람이 그렸는데, 자, 어찌됐든 설이 다가오는데 여러분들이 저희가 이제 우체국의 택배 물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 동네 우체국에서 소화가 어려워서 애로가 생기고 저희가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상황이 왔어요. 그래서 이게 즐거워할 일이고 행복한 일인데 택배가 너무 많이 밀리니까 우체국에서도 너무 힘들다. 응? 이제 이런 정도로 이렇게 그런 이제 오늘 전화를 받았는데 저도 살짝 속상하지만 어찌됐든 저희도 할 수 있는 거는 설 물량이 예년보다 엄청나게 많아질 거를 예상해서 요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 설 관련 저희 꽃은 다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 이벤트 1탄입니다. 1탄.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 체리밤이라는 이 품목을,
개를 치워주세요. 아니, 개 밑에를 치워줘야지.
이 품목을 한 개가 2만원, 한 개가 2만원이고 두 개 이상은 15,000원씩, 두 개는 3만원이다. 자, 이렇게 한 개가 2만원이고 두 개가 3만원이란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들 이 물량을 저렴하게 드리고 있으니 좀 많이 소화해 주세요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탑그린하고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화분을 여기다가 넣으면은 12개를 넣는데 물건이 너무 커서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물건은 밥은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꽃대도 쉬어보니까 약 30대 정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많은 게 30대죠. 예.
근데 뭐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 놓고 보시면은 명절 때도 이렇게, 예, 허전하지 않게 하실 것 같다. 그리고 향기도 당근 있습니다.
미양이 있어요.
향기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챙겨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소개해드릴 물건이
아, 이것도 나물 한 번 더 찍고. 나물은 계속 나올 거예요, 오늘.
나물은 저희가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요. 이거를 산에서 어머님이 채취해가지고 아시잖아. 이만큼 채취해서 말리면 요만큼밖에 안 된다는 거. 저도 그 정도는 알아요. 그 정도는 알아요. 이거를 너무너무 이렇게 애쓰셨는데, 예, 그잖아요. 솔직히, 예? 진짜 오리지널 채취한 물건을 볼 수가 없는 세상이잖아요. 그죠? 부모님이 보내주시지 않는 한은 어려운 건데, 아무튼 자, 요거는 자, 그 농장에 있었던, 자, 예년에 보여드렸던 하루 요꼬이보다는 물건이 훨씬 좋습니다. 좋습니다. 요것도 15,000원씩에, 예, 여러분들 드릴 수 있으니까 긴기아남 하루요꼬이 향기가 있죠. 얘는 핑크고, 자, 불꽃놀이 하는 체리밤은 레드죠. 레드. 그 다음에 얘는 황제라고 이렇게 무늬가 있는 촉수도 뭐 이게 뭐 대강 쉬어야 되나요? 이거 뭐 한 어찌됐든 한 열대 촉, 15촉에서 최하 10촉은 되는 아이들입니다. 물론 이제 약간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요거는 좀 작고 요거는 촉이 더 많고 그런데 아무튼 얘네들은 2만원씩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진짜 세일하는, 얘도 이제 꽃이 핍니다. 꽃도. 그래서 얘는 황제, 황제라는 이제 품목이고, 얘도 이제 우리가 이제 대구기처럼 동양란에서 온 그 향이 있는 겁니다.
언제쯤 피는지.
그래서 무늬종하고 교배해서 나온 품종이죠. 그 다음에 자, 얘는 황제라는 품종입니다. 황제. 자, 여기 있죠. 자, 황제라는 품종은 청금.
아니, 청금. 얘는 청금.
얘는 청금. 자, 꽃은
키가 작은 게 황제고요. 청금은 예.
청금은 이렇게 꽃이 노랗게 피고, 쟤는 꽃이 아직 없습니다만은 아이보리색으로 이렇게 연하게 피는 겁니다. 그래서 꽃대는 샘플로 엊그저께 오셔가지고 한 분이 3개 있던 걸 하나는 가져갔고 이렇게 2개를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꽃도 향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동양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하셨던 분들은 그냥 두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둘 다 뿌리들은 이런 동양 신비들은 뿌리들이 좋습니다. 자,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예, 나오질 않아요. 응? 안 나온다는 얘기는 뿌리가 좋을 것이다.
이게 붙어가
제가 하루에 2끼 먹거든요. 예, 저는 아침을 못 얻어 먹고,
아니. 아침 줘요, 가끔 간헐적으로.
이 새끼거든요.
간헐적 당식.
쟤는 이 새끼인데 삼시세끼를, 이건 포기했습니다. 아무튼 예, 뿌리가 좋다라는 겁니다. 이거 한번 뽑아볼까?
좀 안 좋아 보이는 거.
이건 이제 뽑혔잖아요. 싹 뽑혔어요. 얘가 예, 뿌리가 안 좋아 보이는 게 이렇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10,000원이면 10,000원이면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안 좋아 보이는 게 이만큼. 얘는 청금 10,000원짜리. 키가 큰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얘네들은 조금 이제 5월달 정도 되면은 4월달, 5월달 정도면 꽃들이가 올라오고 향기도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긴기아남 얘는 일반 긴기아남하고 똑같습니다. 이제 좀 빨리, 비교적 빨리 꽃이 올라오는 편이고, 다른 거에 비해서는 좋은 처리를 이렇게 열심히 하지 않아도 꽃이 잘 나오는 품종입니다. 제가 살짝 이 품종을 잠깐 한 천여 개, 한 2년 동안 기르다가 제가 이제 안 기른 지가 한 5, 6년 전에 한번 길렀던 품종입니다. 근데 이제 수출하는 이제 용도로 수출하는 농가들만 재배했었던 품목인데, 체리밤이 여러분들이
체리가 수출하는 체리죠.
원래 여러분들 체리는 그 LA라든가 이런 데서, 그죠? 이렇게 미국에서 이렇게 수입해 가지고 먹는 건데, 여기 있는 체리밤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길러서 중국으로 수출을 했었던 건데 이게 잘 안 돼서 여러분들한테 순서가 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물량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기왕이면 하나 둘 더 사셔서 주변에 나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기 이 물건들 가져온 건데, 예.
이거 다 넘치고.
다 오늘 거기서 또 한 차 가져온 거예요. 저 뒤에 대명석곡하고 해서 대명석곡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게, 예, 6만원짜리하고 10만원짜리하고는 진작에 품절입니다.
대명석곡도.
그래서 거기서도 이렇게 구할래도 구할 수 없고 거기서도 하는데, 그래서 아무튼 최대한 제가 사실은 저도 놀라운 게, 이 대명석곡은 아직 꽃은 살짝 어리지만 우리나라 상위 10% 이내 드는 물건들입니다. 상위 10% 이내에 드는 물건들인데 거기서도 약 또 10%를 선별해 가지고 가져왔는데 2시간 만에 이게 품절이에요. 그래서 저희도 놀라고 우리 딸도 놀라고 그래가지고 우리 딸하고 이렇게 했고 띵동 하면은 돈이 들어온 소리예요. 주문하는 소리. 그래서 밤새 새벽 2시 3시까지 문자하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사실은 대명석곡 100개면은 작은 물량이 아닌데 그게 2시간 만에 나가가지고 또 다음날 100개를 부랴부랴 빨리 딴 데 팔지 말고 또 딱 확보를 해가지고 100개를 했는데 그 다음날 오전에 또 그것도 품절이. 그래가지고 겨우겨우 해서 지금 저희가 오늘 또 150개를 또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은 물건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또 이렇게 호응해 주셔서 고마우시고, 아무튼 그 하자 없이 잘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행여 열대 이렇게 10만원 입금하시고 그러셨던 분들은 다 못 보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혹시 다른 데라도 이렇게 수소문해서라도 최대한 확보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대명석곡은 잠깐 내려놓으시고, 자, 이렇게 긴기아남 체리밤을 한번 여러분들 곁에 두셨으면 하는 마음이다. 세월농부가 오늘은 명절을 앞두고 설을 앞두고 체리밤과 함께 여러분들을 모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거 너무 너무, 예. 자, 이게 행복 아니겠습니까? 예, 이거를 예, 아니요, 나는 안 먹을 거예요.
아니, 오늘 먹을 거예요. 아니,
<laughs> 이거 아까워서 못 먹어요. 아무튼 고맙습니다.
난 먹을 건데. <laughs> 예.
아, 이게 우리 소백산이라고 했잖아요. 영주에 계시는 우리 어머님이 이렇게, 예, 소백산에서 따셨다는데, 예.
아니, 그거 구독자님의 어머님이 따신 거래요, 또.
아, 구독자님의 또 어머님이, 아니 그러면 제가, 아, 영주하면 내 저 학교 때 아주, 응? 그 친한 친구가 있어요. 영주고등학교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의 친구가 영주에 있는 영광고등학교 나와요. 여기 영광고등학교는 여자 고등학교예요. 그래서 영주에 아는 그 단어는 영주고등학교, 영광고등학교. 그죠? 영광고등학교는 영광에 있어야지 될 텐데 영주에 영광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런 제가 이제 그 아주 근 40년 전에 예, 기억이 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억이 나는 거예요? 응.
아, 고맙습니다. 세월농부였습니다. 뭐야 또?
황제랑 청금이랑 비교를 해주세요.
황금하고, 황제하고 청금.
아, 황제랑. 네. 사이즈가 다른데 구분이 안 되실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아, 이렇게,
네. 큰 거가 10,000원이고,
얘는 또 반만 또 들었다고 그럴라. 아무튼
네.
체격이 오히려 큰 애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청금이고 뭐고 무늬가 아주 예쁘게 들은 애들입니다. 그래서 무늬종 해란이라고 그러죠. 무늬 해자 써서 해란 종류를 여러분들이 과거와는 달리 저렴하게 저렴하게 이렇게 보실 수 있다. 그리고 예, 필요하시면 요것도 동양란 화분에다가 여러분들이 분갈이 하셔서 보셔도 되고, 안 그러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예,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거 한번 끼워봐 드릴까요? 요거? 자, 낙소분 동양란 화분 있죠. 여기다가 이렇게 싹 넣으시면, 자, 요 상태로 이렇게 길러셔도 괜찮습니다.
선물하시면 되죠.
그래서 동양란 비싼 품종들은 이렇게 통기성 잘 되라고 이렇게 풀분에다가, 구멍이 뚫어 있는 풀분에다가 기르고, 보기 좋으라고 여 위에다가 이렇게 놓고 재배하시는 분들이 키핑하고 그러면은, 가보면은 그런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를 빼서 뭐 분갈이하고 그러지 않으시고 그냥 커버분이라든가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건 지중란입니다.
그리고 착생란이 아니고 지중란이가, 네, 지중란입니다.
땅 속에서 나는 난입니다.
네.
자,
지중란이라도 바크에 심으시면 돼요. 동양란. 네.
난색에 심으셔도 돼요.
아, 난석에 심으셔도 되고, 네.
난색에도 심으셔도 되고, 긴기아남도 난색에 심으면 안 되느냐? 안 될 거 없어요. 근데 조금 더 자주 자주 마르겠죠.
바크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그 난석은 권하는 사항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뿅.
뿅. 예.
괜찮아?
체리밤 이쁘잖아요. 그쵸?